호. 근데 범인은 누군지 알겠다. 계속. 자, 클리어 데이터를 보존합니다. 삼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 이십사 분. 울죠. 켠왕이라고요? 아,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 몇, 어, 켠왕 아니에요. 거의 한 이, 삼 일 걸, 걸립니다. 아. 켠왕 못해요, 이거. <laughs> 힘들어 죽겠어. 자, 이토노코네. 제가 지금 오늘 방송하고 있다가 자고 일어난 뒤에, 어, 자고 일어난 뒤에 백 일 방송을 할 예정인데, 그때는 이십사 시간 방송이라서 오늘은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저장할게요. 저장하고 다시 불러와 볼까? 자, 됐네. 자, 우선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